위도우. 어, 나이스.
우리 아나 없다.
상대 불기 없어. 음, 힐 못 받아. 내가 방벽 네 뒤에 깔았어. 뭐야 저거? 어, 뭐야? <laughs> 아니. 하, 나이스. 못 도망가게 내가 붙잡고 있었어. <laughs> 우리 팀 딜러 잘한다. 아, 딜러가 잘하니까 탱커가 이렇게 편해요. 역시 딜러 게임. <laughs> 내 고통을!
<laughs>
<laughs> 아니, 큐피드 한조였네. 어쩐지 잘 쏘더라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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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, 보지마, 보지마. 아,
아니, 봐버렸어.
아.
남극 니은 기역 따가지고 느그반도라 그러던데. <laughs>
맵이 좀 그래. 실내 분위기 이것도 약간 그 호라이즌 달기 재탕한 것 같고.
난 개인적으로 아, 그 피브이이 맵 있는데.
피브이 맵? 하바나?
어, 그거 진짜 삭제해야 돼.
뭐야, 겐지 들어와서 죽었어.
<laughs> 왜 들어온 거지?
<laughs>
<laughs>
공중에서 바스티온 그거 맞은 것 같은데?
어, 맞아가지고 폭발했어. 하하하. 하하하하. <laughs> 공중에서 죽어라. 시프트 빠짐.
<laughs> 그래, 죽어.
와.
와,
<laughs> 돌, 돌림 노래. 뭐야.
나갔어.
고개 숙이고 나갔는데 방금? 안녕히 계세요 하고 나갔는데? 뭐야? 아니, 아니 이렇게 진지한 얼굴로. 아니.
음?
또 현장 조사.
이번 판은 졌군.
확실히 졌다.
아! 어. 띵! 아까 농구공점은 역시 안 틀린다니까.
별다른 거 없이 그냥 바로 패배 그걸로 넘.
혼자 살겠다. 남들을 살려봤자 무슨 의미가 있지? 남들을 살리는 것보단 죽이는 게 더 보람찬 것을.
이거 만화 스킨 하면 빰 소리 나지 않았냐?
그거 뭐 때려야 나는 걸걸? 이것도 있어. 이거 스프레이 할 때 슝 소리 나. 슝 끼면은.
어, 아,
위도우맵에서 개쓸모없는 시메트라.
어, 돌은 못 튕겨?
어, 돌 못 튀겨. <laughs>
어, 겐지를 해본 적이 <laughs> 거의 없어가지고.
어? 뭐야 저거. 어, 응? 디, 디바 자폭 표시에 방금 안녕 핑이 찍혀 있었던 것 같은. 뭐지? 두 번 죽였어. 메이 잡았어.